안녕하세요, 벽조의호수입니다. 저희 수족관 청소도 안하고 물교체도 하지 않고 물고기도 잘 산다는 거 전 영상에서 보셨잖아요. 오늘은 안전도 최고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수족관 폭이 얇아요. 일반 수족관에 비해 5분의 1 정도 되는 폭인데, 그렇다 보니 들어가는 물의 양도 적고 물의 양이 적으니까 수족관이 받는 압력 또한 낮아요. 그래서 더더욱 안전합니다. 또한 이런 금속 프레임이 수족관의 옆면, 바닥면 전체를 감싸고 있어서 수평이 맞지 않아도 뒤틀림이 생겨도 금속이 잡아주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 금속 홈에 유리가 끼워지는 방식으로 설계되어서 실리콘 접합만으로 부족한 부분을 금속이 한 번 더 잡아주게 되고요. 혹시나 실리콘이 터져서 발생되는 사고를 막아주게 됩니다. 저희 수족관 실전처럼 차에 설치하여 이동하면서 크게 흔들어 보기도 하고 강한 충격을 주는 테스트도 하였지만 전혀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강한 지진도 걱정할 필요 없으세요. 혹시나 있을 외부의 강한 충격으로 수족관이 깨져서 유리파편이 날아가 다치지 않도록 비산 방지 필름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벽조의호수는 청소하지 않은 수족관 개발로 최고의 편리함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안전도 최고입니다.